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아, 삥 좆됐다. 이스 나왔는데? 나 큰일 났어. 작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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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 적배 스나? 적배 둘. 적배 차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클라 뛰는 거 없는데?
아, 삥 좆됐다. 한 번만요. 아, 또 삥, 씨.
클라 둘. 클라 없다.
준우 형 어시? 이스도 어시.
설, 설,
설?
설 잡았어.
이스 어시?
클라 하나.
지하 이스.
박스 단층, 단층, 단층.
지하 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니 전진할 거네, 지하. 중접의 삥.
클라스나.
클라 안 보인다. 아, 우물삥.
갑박. 갑박스나. 갑박 일로.
클라. 중 나온 거 아니야? 작게.
중 뽀로. 중. 아이씨.
짝차스나.
아이씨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차디.
짝차 짝차 짝차.
개꿀띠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저 기칼이 편해요. 시야 안 가려가지고.
기칼로 죽이고 싶네.
응, 안 돼? 아, 폭 제발.
클라스나, 우물문. 갑박, 땄다. 2층 조심.
패빙 하나 더 깠어.
뛰었는데, 이도혁.
준영 떼었다고? 뭐야, 단층은 안 보여. 각박에 폭 하나? 적배 끝에 스나 있다.
짝삼 짝삼.
몽이 되냐?
뭐네 안 돼, 뭐네 안 돼.
2층 폭. 그래. 식빙, 나빙.
응, 보는 중. 나 클라로 돌게.
주적 뺏어놔.
알겠어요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뭐고?
어, 다시 또 올라갔겠네 또.
아, 또 스나 핑계거리 만드네.
<laughs>
아. 아이고. 죽어붙다.
물 하나 뛰었는데? 우물걸.
비박에 빙 하나. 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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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빵 하나. 빵 하나.
각박 폭양인데?
빵 진주. 빵 진주.
수익의 필.
이 형 어디야? 뭐야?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뭐야, 짝수.
작설했노.
울배 조심, 울배, 울배, 울배.
내 앞에.
노예체, 노예체, 노예체.
어디, 아! 속 간다.
설폭, 설폭. 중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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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으로.
<laughs> 그냥 개째노 그냥. <laughs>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 나왔다 이거. 잡았다. 중우삥, 중우삥, 중우삥. 삥 하나 까놨다. 이밋, 이밋, 이밋. 아, 나 삥.
우물에 있는데? 들어갔어.
패스핑 하나, 패스핑. 패스핑, 패스핑.
근접순.
뺐다. 어이, 몸 포기야 이거. 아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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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왔다, 전진. 오, 찬영. 아, 아깝다. 나 지하머니? 이거 적배 차라인이었어. 짝 보지마.
반! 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오.
그렇구나.
패빙 하나 깠어. 중빙 이빠이.
우물. 우물. 우물 있어. 잠깐.
짜잔.
아, 중적배 셋. 수익이양? 그냥 해체해봐. 저 설폭 못 가게 기도해야지 뭐.
배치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야, 해체했으면 이겼겠다.
뭐 하는데? 뭔데 이거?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<laughs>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뭐야.
존나 늦게 날라오는 것 같아.
그니까.
아, 저 빼진구나.
나 우물이다. 뭐 이걸 이겨? 뭐고?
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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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 중접배 둘. 2층 짤. 큰 둘, 큰 둘, 큰 둘. 큰으로 와.
2층 하나, 2층 하나, 2층 하나, 2층 하나.
중작 쓰나? 수익이? 수익이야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일어나봐. 지나갔다. 기둥 들어갔다. 둘, 둘, 둘. 기다, 가지마. 기다, 기다, 기다. 폭 없어?
어.
뒤. 아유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실패.
적배 2층 하나.
아싸리. 나 삥. 패스삥. 야, 패스삥 지리노. 큰 빼야겠다. 클라울베 삥 2개. 나 삥폭 다 있다. 설 가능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Yo, I ain't here for the money, I ain't here for the fame. Though it might be nice to own a jet plane, I'ma do it all for you. Come along and see it's true, but the world is pretty cold, you might need a sweater too. I'ma put a ride.